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각과 직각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먼저 각을 알아볼까요? 교과서 34쪽을 펴봅시다. 첫 번째 큰 동그라미, 수일이가 그린 도형을 알아봅시다. 점선을 따라 선을 그어보세요. 수일이가 여러 가지 도형을 그렸어요. 점선을 따라서 우리 그어봅시다. 이거는 V자 모양으로 생겼네요. 이거는 좀 더 넓게 벌려져 있고, 이거는 니은자를 뒤집은 모양 것처럼 생겼고, 이렇게 모두 그려보았나요? 직접 그려보았더니 이 모양들이 어떤 것 같아요? 알파벳 V자 모양 같기도 하고, 니은자를 뒤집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A자를 뒤집어 놓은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 그린 도형들의 같은 점을 찾아봅시다. 맞아요. 반직선 두 개로 되어 있기도 하고, 아니면 한 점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선들로 되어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무관한 도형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들을 정리해서 함께 적어보도록 합시다. 이 도형들의 같은 점은 한 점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반직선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한 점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반직선 두 개, 한 점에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반직선 두 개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 도형을 무엇이라고 약속하는지 밑에 글 상자에서 알아봅시다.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각이라고 합니다. 이 도형을 각이라고 약속한대요. 그래서 그림의 각을 각, 기역, 니은, 디귿 혹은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하고, 이때 점 니은을 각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반직선 니은 기역과 반직선 니은 디귿을 각의 변이라고 하고 이 변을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 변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나왔는데 이 새로운 용어를 같이 알아봅시다. 선생님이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그렸습니다. 이때 한 선분을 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도 변이 되고 얘도 변이 되고 얘도 변이 되겠죠. 그래서 이 도형에서 변은 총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이 각이라는 도형에서 변은 몇 개인가요? 하나, 두 개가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또 다른 각에서 꼭지점과 변을 알아봅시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각에서 꼭지점과 변을 찾아봅시다. 각 기역 니은 디귿 혹은 각 디귿 니은 기역이 있습니다. 이 각에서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네, 한 점에서 양쪽으로 나아가는 반직선이 있는 니은이 꼭지점이 됩니다. 따라서 꼭지점은 니은입니다. 그럼 변은 무엇일까요? 변은 꼭지점과 다른 한 점인 변, 니은, 기역이 되고 또 꼭지점과 다른 한 점인 디귿을 이은 변이 되겠죠. 그래서 변, 니은, 기역 혹은 변, 니은, 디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큰 2번으로 넘어가서 여러 가지 각을 만들어보고 본을 떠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이 준비물을 가져오라고 했었는데 접자 혹은 자 두 개를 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접자가 있는 친구들은 접자는 이렇게 겹쳐져 있는 자라서 이렇게 벌려지는 자일 거예요. 근데 접자가 없는 친구들은 다른 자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각을 같이 그려보도록 합시다. 각을 그릴 때는 먼저 꼭지점을 그려야 하겠죠? 꼭지점을 중심으로 자를 벌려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은 한 이만큼 벌려볼게요. 그래서 꼭지점에서 양쪽으로 나아가는 반직선을 그리면 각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각을 그려볼까요? 선생님은 이번에는 니은자 모양의 각을 그려보려고 해요. 이렇게 자를 겹쳐놓고 꼭지점을 그리고 이렇게 그리면 니은자 모양의 각이 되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넓은 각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꼭지점을 그리고 넓게 자를 벌려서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총 3개의 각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 각에서 이 점을 디귿이라고 하고 또 다른 점 니은, 리을이라고 했을 때 꼭지점은 어디인가요? 네, 꼭지점은 점 디귿입니다. 그럼 변은? 변은 꼭지점과 다른 한 점을 이은 변, 디귿, 니은, 또 다른 한 변은 변, 디귿, 리을이 되겠죠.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그러면 마지막 3번으로 넘어가서 문제를 같이 해결해 봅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세 점을 이용하여 꼭지점이 서로 다른 각을 그려보고 각의 꼭지점과 변을 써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 각 기역 디귿 니은, 각 디귿 기역 니은을 그려보라고 하네요. 먼저 각 기역 니은 디귿에서 꼭지점은 무엇이 될까요? 가운데 있는 점이 꼭지점이 될 거예요. 왜 그런지 앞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 34쪽에 있는 그림.
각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했을 때 각 기역, 니은, 디귿 혹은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했을 때 꼭지점은 가운데점이 돼요. 가운데 있는 니은, 꼭지점, 니은. 따라서 각 디귿, 니은, 기역 혹은 각 기역, 니은, 디귿의 가운데점이 꼭지점이 됩니다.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그럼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각 기역, 니은, 디귿에서 꼭지점은 가운데점인 니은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각을 그리면 되기 때문에 니은을 중심으로 해서 기역으로 뻗어나가는 반직선, 그리고 디귿으로 뻗어나가는 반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의 꼭지점은 점 니은이 되겠죠. 그리고 각의 변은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이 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각 기역, 디귿, 니은을 그려봐야 돼요. 그러면 꼭지점은 무엇이 될까요? 가운데 점인 디귿이 될 거예요. 그래서 디귿을 꼭지점으로 하여 서로 다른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각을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니은으로 뻗어나가는 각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각의 꼭지점은 점 디귿이 됩니다. 그리고 각의 변은 변, 디귿, 기역, 변, 디귿, 니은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각, 디귿, 기역, 니은을 그려보세요. 이거는 선생님이 풀어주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해봅시다. 그럼 같이 해결해 볼까요? 아직 해결해보지 못한 학생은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풀고 다시 재생하도록 합시다. 자, 각 디귿, 기역, 니은에서 꼭지점은 가운데점은 기역이 될 거예요. 따라서 기역을 중심으로 서로 다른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각을 그려보면 이렇게, 또 니은 쪽으로 뻗어나가는 변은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각의 꼭지점은 점 기역이 되고 변은 변, 기역, 디귿, 변, 기역, 니은이 됩니다. 우리 이제까지는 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제 조금 더 특별한 각인 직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직각을 알아볼까요? 큰 1번, 학교에서 찾은 각의 같은 점을 알아봅시다. 여기 학교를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서 창문을 보면은 이렇게 각을 표시해 놓았네요. 이렇게 건물 모퉁이에도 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대에서도 이렇게 반듯한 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 종류의 각들의 같은 점은 무엇인가요? 반듯한 모양을 그린 것 같기도 하고 니은자 모양 같기도 하고 기역자 모양 같기도 하네요. 그러면 큰 2번으로 넘어가서 다음과 같이 종이를 두 번 저어봅시다. 동그란 종이를 반듯하게 한번 위로 올려서 접고 그 다음에 접어진 종이를 다시 한번 접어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주황색 종이를 준비하였습니다. 이것을 그림에 맞게 한번 접어보고 두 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 접었더니 그림과 같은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 각을 본 떠볼까요? 여기에 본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선생님이 따라서 그렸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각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 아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고 모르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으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같이 약속해 보도록 합시다. 글상자를 읽어볼까요? 그림과 같이 종이를 반듯하게 두 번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을 직각이라고 합니다. 직각에 동그라미 쳐봅시다. 자, 이렇게 이 모양으로 두 번 접은 각을 직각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올려보았더니 각이 딱 겹치죠. 그리고 이것을 이러한 직각을 표시할 때는 꼭지점 니은에 이런 표시를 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덧대서 그린 걸로 한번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각을 그렸을 때 여기에 생기는 각의 직각임을 나타내기 위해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 있습니다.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큰 3번 실생활에서 직각을 찾아봅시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준비물로 삼각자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만약에 준비해보지 못한 학생들은 선생님이 하는 것을 잘 보고 직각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삼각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각자에서 직각은 어디일까요? 여기인가? 아니면 오른쪽 각인 여기인가? 아니면 여기인가? 1번, 2번, 3번이라고 했을 때 어디가 직각일까요? 맞습니다. 여기가 3번인 여기가 직각이에요. 선생님이 아까 접은 직각 종이를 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딱 겹치죠? 어디 튀어나오거나 더 들어간 곳 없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직각임을 알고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가지고 있는 자에서 직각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긴 자가 있을 거예요. 긴 자에서 직각은 어디일까요? 수많은 직각을 찾아볼 수 있는데 크게는 여기 모서리 부분에 직각이 있네요. 이렇게 하면 겹치죠. 그래서 여기가 직각임을 알 수 있고 반대쪽도 여기도 겹치는 것으로 보아 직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교실에서 직각을 찾아볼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어서 선생님이 교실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직각을 찾아볼까요? 자, 직각은 어디 있을까요? 매우 많은 직각이 있는데 여기는 직각일까요? 선생님이 종이를 대보겠습니다. 딱 맞는 거 보니까 직각이 맞네요. 그럼 여기에 직각 표시를 해봅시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떨까요? 이 각은 직각일까요? 한번 대볼게요. 오, 이것도 직각이 맞네요. 그러면 이것도 직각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수많은 곳에 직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더 찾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어떨까요? 여기는 직각일까요? 여기도 직각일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직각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직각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실에서도 직각을 찾아보았어요. 그러면 마지막 큰 동그라미 네 번째, 직각삼각자를 사용하여 직각을 표시해 봅시다. 준비물인 직각삼각자를 이용하여 동그라미 4번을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직각삼각자 중에서 1번, 2번, 3번 중에 어디가 직각이라고 하였죠? 네, 3번 각이 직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 3번 각과 겹치는 각은 모두 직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그림부터 살펴볼까요? 칠교판으로 모양을 나타낸 배가 있네요. 그러면 직각자를 이용하여 직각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과연 직각일까요? 직각과 딱 겹쳐지니까 여긴 직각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떨까요? 이 각은 직각일까요? 아닐까요? 직각으로 맞춰보면 맞지 않기 때문에 직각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각은 직각 삼각자를 대었을 때 직각이 맞습니다. 따라서 직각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배에서 찾을 수 있는 각을 모두 세어보면 총 하나, 둘, 여기도 직각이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직각이 있습니다. 만약에 직각인지 아닌지 헷갈린다면 직각 삼각자를 이용하여 각을 대어보도록 하세요. 만약에 직각삼각자가 없는 학생들은 종이를 두 번 반듯하게 접어서 생기는 각이 직각이라고 하였으므로 이 각을 대어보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겹치는 것을 보아 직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에서 직각은 어디 어디일까요? 직각삼각자를 찾아서 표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다 찾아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이 각을 먼저 재어보도록 할게요. 되었더니 겹칩니다. 따라서 이 각은 직각이 맞습니다. 직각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각은 직각일까요? 네, 직각이 맞습니다. 그럼 이 각과 이 각은 어떻게 될까요? 이 각은 직각보다 크네요. 그러면 이 각은 직각보다 작은 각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각은 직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시계 그림을 볼까요? 시계에서 직각은 어디일까요? 여기에는 하나의 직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입니다. 이렇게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을 재었더니 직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도 표시를 해줍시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에서 찾아볼 수 있는 직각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이고, 두 번째 그림에서 찾아볼 수 있는 직각의 개수는 2개이고, 마지막 시계 그림에서 찾아볼 수 있는 직각은 총 하나였습니다. 직각을 찾은 개수가 선생님과 다르다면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세요. 우리 오늘은 각과 직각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수학 익힘책을 풀어보도록 하세요. 쪽수는 22쪽부터 25쪽까지 풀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 준비물은 색종이, 가위, 자, 직각삼각자를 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